세상을 어떻게 살 것인가는 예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어려운 과제입니다. 세상을 사는 것은 고단한 일이죠. 더구나 혼자만이 아닌 가족을 위해 하는 밥벌이는 그 책임감이라는 무게에 더 고단해질 때가 있습니다. 채근담은 명나라 홍자성의 말을 모은 어록인데요. 채근담의 뜻은 나물 뿌리를 씹어먹고 살 수만 있다면 곧 백 가지 일을 가히 이루리라입니다. 이렇듯 내가 마음먹기에 따라 세상에 못할 일은 없습니다. 남보다 조금 잘 먹고 조금 잘 살기 위해 뜻을 꺾고 마음을 꺾지 않아도 되기 때문이죠. 욕심을 거두면 사람과 세상을 조금은 더 넉넉하게 대할 수 있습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어렸을 적 불우했던 나의 여건을 탓할 수도 있고, 이 역경은 왜 나에게만 찾아오는지 원망스러울 때도 있고, 남들보다 모자란 자신의 부족함을 한탄할 수도 있습니다. 세상의 맛 중 가장 깊은 절정의 맛은 쓴맛입니다. 인생 또한 쓴맛을 본 뒤에야 비로소 깨달음을 얻는 것이겠지요. 채근담의 글은 당신의 고독한 인생길에 위로와 깨달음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채근담에서 배우는 인생 이십 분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당장 하는 일에 충실하라. 지난 일과 앞에 일어날 일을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라. 대숲의 바람 소리가 머물러 있지 않고 못의 기러기 그림자가 머물러 있지 않듯이 매사에 미련을 두지 말고 살 일이다. 일은 이미 끝났고 관계는 벌써 끊어졌는데도 미련을 둔다면 새로운 일은 눈에 들어오지 않고 새로운 사람은 마음에 들어오지 않는다. 지나간 옛 모습을 너무 자주 뒤돌아보지 않아야 그 마음에 새로운 것이 들어갈 넉넉한 공간이 생긴다. 좋은 술도 만취하도록 마시면 추태를 부리게 되고 예쁜 꽃도 흐드러지게 피면 시들어간다. 사물이든 사람이든 더없이 좋은 시기를 거치면 자만하여 추악한 꼴을 보인다. 현명한 사람이라면 더없이 좋은 극성기를 맞이할 때 마음껏 즐기지 말고 조심하라는 경계의 마음을 담았다. 그래도 극성한 시기에 자만하여 험악한 꼴을 만천하에 드러내는 이가 많다. 일이 막히고 형세가 고달픈 사람이여, 마땅히 그 처음의 마음을 생각해 보아라. 공이 이루어지고 일도 뜻대로 되어지는 사람이여, 마땅히 그 마지막 길을 내다보아라.
하는 일이 곤경에 처해 형세가 매우 답답한 처지에 있게 될 때에는 그 일을 처음 시작할 때 희망과 각오를 상기함으로써 새로운 의지를 다시 갖고 심기일전하여 새로운 경지를 타개해 나가라. 하는 일이 뜻대로 잘 되고 성공이 눈앞에 보일 때에는 그 일이 장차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는가를 헤아려 보고 너무 방심하거나 해이해지지 않도록 해야 한다. 차면 기울고 궁하면 통한다는 것이 세상 일임을 알아서 자포자기하지도 말고 낙관하거나 지나치게 방심하지도 말아야 한다. 부지런함이 미덕이긴 하지만 지나치게 수고하면 빨리 지치고 즐거울 수 없다. 만사는 적당해야 하니 지나치면 문제가 된다. 마음이 청렴결백하고 사욕이 적으면 고상한 품격이지만 그것도 너무 지나치게 되면 현실에서 남을 돕고 세상을 위해서 봉사하는 면이 소홀해지기 쉽다. 지나치게 무리하면 진정으로 사람을 구제하고 사물을 이롭게 할 수가 없다. 담박한 기풍을 갖고 조촐하게 삶을 살아나가되 내 몸과 마음을 들여다보아야 한다. 또한 인간적인 생활에 너무 소극적이거나 현재를 외면해서는 안 된다. 세상살이에 있어서 성공을 꼭 바라지 말라. 과실이 없으면 그것이 곧 성공이니라. 남에게 베풀어 줌에 있어서는 꼭 그 덕에 감동하기를 바라지 말라. 원망이 없으면 그것이 곧 덕이니라. 지나치게 큰 성공을 바라며 살아가다 나머지가 내 뜻대로 되지 않을 경우에는 좌절감과 절망감을 갖게 되기 쉽다. 그러나 세상 일이 바라는 대로 다 이룰 수 없는 것임을 깨달을 때 큰일 없이 세상을 살아나가는 것만으로도 성공한 것이라고 생각하면 마음이 편안하다. 남을 위해서 덕을 베풀어 남이 나를 오해하여 원망하는 일이 없는 것만 해도 덕이라고 생각하면 세상에 불평불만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즐겁게 살아갈 수 있다. 굼벵이는 변해서 매미가 되나니 가을 바람에 맑은 이슬을 마신다. 썩은 풀은 빛이 없건만 환해서 반딧불이 되나니 여름밤에 밝은 빛을 낸다. 깨끗한 것은 언제나 더러운 것에서 나오고 밝은 것은 매양 어두운 곳에서 생겨난다. 선도 악도 내 마음의 문제이다. 선을 악이 되고 악이 선이 되는 것은 오직 인간의 마음에 달려있다. 남의 나쁜 점을 꾸짖되 너무 엄하게 하지 말라. 그가 받아서 견뎌낼 수 있을까를 생각해야 한다. 남을 선으로서 가르치되 너무 지나치게 강요하지 말라. 그 사람이 따라갈 수 있을까를 생각해야 한다.
남의 나쁜 점을 들어 꾸짖을 때에는 적당한 정도로 하지 않으면 도리어 위축이 되고 자포자기하거나 반발하게 되고 오히려 원한을 품게 된다. 이는 선을 가르칠 때에도 마찬가지이다. 사람은 누구나 명예와 절의를 바라지만 그것을 혼자 독차지하게 될 때 타인의 시기와 원한으로 재앙을 입게 될 수 있다. 그래서 항상 타인과 나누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치욕과 불명예는 모두가 싫어하는 것이니 그것을 남에게만 미루어서는 안 된다. 그 얼마쯤은 받아들여 자신의 재능에 빛을 가리고 속으로 덕을 기르며 살아가야 한다. 아무리 큰 공로를 이룩했다 할지라도 이것을 스스로 뽐내고 자랑한다면 이미 애써 이룩한 공로는 무색하게 되고 그로 말미암은 명예도 더럽게 되고 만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사양하는 마음 없이 인을 실천할 수는 없다. 남에게 양보하며 남을 헤아리고 남을 용서하고 남을 도와주고 남을 위해서 희생하는 정신을 가져라. 그리고 남을 대할 때에도 언제나 너그럽게 해야 한다. 남을 위해서 하는 일이 자기 자신을 위한 길이기도 하기 때문이다. 타인에게 받는 사랑과 이익은 먼저 남에게 자리를 내어주고 타인과 공익을 위한 일에는 남보다 내가 먼저 적극적으로 나서서 하며 그러한 사랑과 이익을 누림에는 자신의 분수를 넘지 않도록 하며 몸을 닦는 수양과 실행에 있어서는 분수를 따지며 주저함이 없어야 한다. 좁은 길 외나무다리에서 자기 입장만을 앞세우고 자신 먼저 가려다가는 서로 손해를 보게 된다. 한 걸음 양보해서 남을 먼저 가게 하고 맛있는 음식과 좋은 일은 이웃과 나누는 지혜가 필요하다. 적막을 겪는다고 해서 처량함에 취하지 말라. 권력이 떨어져 나가면 춥고 배고픈 법이다. 차라리 한때의 적막을 견딜지언정 권력의 주위를 맴돌면서 처량해지는 신세를 만들지 마라. 하루를 살아도 기쁜 마음으로 살라. 마음을 다스려라. 세찬 바람과 성난 비에는 새들도 근심스러워하고 갯날의 맑은 바람은 초목도 즐거워한다. 자연이 이럴진대 사람은 오죽하랴. 세상의 바람은 차도 늘 마음의 따뜻함을 잃어서는 안 된다. 한가로울 때 긴급함을 대비하라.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환경은 바뀐다.
천지는 고요하여 움직이지 않는 듯하나 그 기의 작용은 쉬지 않는다. 군자는 한가로울 때 긴급함을 대비하고 바쁠 때는 오히려 느긋함을 지녀야 한다. 남을 위하는 것이 자신을 위하는 길이다. 세상을 살아가는 데에는 한 걸음의 양보가 필요하다. 한 걸음의 양보가 장차 몇 걸음을 나아가게 하는 기초가 된다. 외나무다리에서 평생토록 양보해도 백 걸음이 안 된다. 남을 너그럽게 대하고 남을 이롭게 하라. 그것이 결국 나를 이롭게 하는 바탕이 된다. 자연에 묻혀도 천하를 잊어서는 안 된다. 몸은 비록 초야에 있더라도 나라를 경륜할 뜻을 품고 이상은 높게 가져야 한다. 그래야 퇴보하지 않는다. 가진 자는 관대함을, 총명은 스스로 다스려라. 부귀한 집안은 후덕해야 한다. 시기하고 각박하게 군다면 그 행실은 가난하고 천하다. 어찌 복을 누리겠는가. 총명한 사람은 그 재능을 다스릴 줄 알아야 한다. 재능을 함부로 내보이고 자랑한다면 자신에게는 교만이 오고 남에게는 질투와 시기를 부르게 된다. 어찌 실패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남에게 베푼 일은 잊어버리고 신세 진 일은 잊지 마라. 남에게 베푼 공덕은 마음에 새겨두지 마라. 하지만 남이 나에게 베푼 은혜는 오래도록 잊지 마라. 남에게 베푼 선행을 내가 기억하는 것을 남이 안다면 내 선행의 가치는 반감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라. 남에게는 너그럽고 자신에게는 엄격하라. 남을 꾸짖는 사람은 허물이 없어도 억지로라도 허물을 찾아내야 마음이 편해진다. 자기를 꾸짖는 사람은 없는 데서도 자기의 허물을 찾아내야 덕이 자라난다. 그래야 큰 나무가 되는 것이다. 인재를 구하려면 각박해서는 안 된다. 큰 일을 하려는 자는 사람에게 너그러워라. 그러지 않는다면 공을 세울 만한 사람이 떠나간다. 친구를 사귈 때 가리지 않고 사귀면 아첨하는 사람이 모여들게 된다. 좋은 사람은 만나기도 어렵지만 그 관계를 계속 유지하기란 더 어렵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역사에 남을 최고의 업적들은 쓰라린 삶의 고통을 경험한 후에야 나왔습니다. 궁형을 받은 사마천의 사기가 그러했고 음악가로서 귀를 잃은 베토벤의 운명이 그러했습니다. 채근담은 잘 나가는 사람에게는 겸허함을 주고 어려움을 겪는 사람에게는 새롭게 나아갈 힘을 주며 삶의 철학을 다시 일깨워줍니다. 고독의 시간이 찾아올 때 무뚝뚝한 이는 담배로 사색을 즐기고 술꾼은 술로 가슴을 덮게 하지만 누군가는 지금처럼 깊은 사색의 시간을 가진다고 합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외로움이 어느 순간 그리움으로 가득 채워질지도 모릅니다. 시간이 흘러 외로움이 스며들 때 그리움도 찾아오는 것 아닐까요? 당신이 지금 겪는 이 고통과 고독이 나를 더 성숙하게 만드는, 더 아름다울 수 있는 인생의 전환점이 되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인생의 품격이었습니다. 하루하루 당신의 품격이 더 빛나길 바랍니다.